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주민조례발안법 국민입법제로 발전시킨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주민조례 발안법이 이제 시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조례라는 것은 지방의회의 법이죠. 네, 그래서 우리가 서울시 또는 무슨 시군구 이런 데에 그 조례가 존재하고 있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조례, 이 지방의 법을 주민들이 직접 개정도 할 수 있고 폐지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제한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제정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방의 법을 제정하고 폐지하고 그 다음에 개정도 할 수 있는 게 이게 주민조례 발안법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국민입법제에 대해서 끊임없이 얘기를 해왔는데 바로 이것의 국민입법제의 작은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민조례 발안법이 시행이 돼서 지금 이렇게 이 주민 이직접이라는 요 사이트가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이 온라인으로 서명이 가능하게 돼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서명이. 그래서 그전에는 온라인 서명을 못하게끔 국회의원들이 꼼수를 부려놨는데, 그래서 직접 서명을 하면은 불가능한 거죠. 집집마다 방문해 가지고 설명을 듣지도 않을 뿐더러 코로나 상황에서 절대 안 되니까 많은 국민들이 불만을 제기했고, 이제 이렇게 인터넷으로 할 수 있게끔 된 겁니다. 그래서 주민조례를 이렇게 청구해 가지고 양평 국민을 위한 국민안전보험 조례 제정, 안성시, 여수시, 또 제주특별자치도, 서울특별시, 이렇게 개정도 하고 제정도 하고 이렇게 폐지도 하고 이러한 법들, 김천시의 양성평등 기본조례를 폐지하자, 이렇게 지금 올라와 있죠. 네, 그렇게 해가지고 서명을 이렇게 하게끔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인터넷으로 직접 이렇게 서명을 할 수 있게끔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서명하기 해서 인터넷으로 직접 서명할 수 있는 이러한 상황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이제 국민들이 직접 민주주의, 여기에 이제 눈을 뜨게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직접 민주주의가 이제 싹을 틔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세종시도 이제 주민 조례 발안법을 시행했죠. 다 시행한 겁니다. 이제 전국적으로 다 시행을 해서 청구 요건은 18세, 인구 규모별 청구 요건을 세분화시켰고 청구 절차가 간소화됐고 단체장 경유해서 의회 제출하고 의회 직접 제출, 그래서 이행력을 강화시켜서 1년 이내에 심의 의결을 의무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국민동의청원하는 것도 이게 뭐 5만 명인데 5만 명이 되면은 이것도 심의 의결을 의무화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차기 의회 한 해에 계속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이제 시행이 됐기 때문에 주민들이 주민조례를 제정하고 개정하고 폐지하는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시행이 됩니다. 이게 이제 인터넷으로 할 수 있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동안은 뭐 인터넷으로 할 수가 없으니까 이게 참여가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는 우리 국민들이 이걸 알아야 됩니다. 이제 알아서 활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그래서 지금 100분의 1, 100분의 1, 그래서 청구권자 총수의 100분의 1이 주민이 직접을 활용해 청구와 전자서명도 이제 가능해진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발빠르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주민 조례 발안법으로 주민 주권 실현을 이렇게 이러한 글이 나오죠. 그래서 주민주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보면은 주민조례를 개정, 제정, 폐지할 경우 특별시와 인구 800만 이상의 광역시나 도의 경우에는 200분의 1, 200분의 1, 청구권자 총수의 200분의 1이 청구 동의하면 이제 이게 진행이 되는 거죠. 또 인구 800만 미만인 경우에는 150분의 1, 인구가 50만 이상 100만 미만의 시군구 및 자치구 청구권자의 100분의 1 이내에서 지방자치단체 조례로 정하는 청구권자 수 이상이 연대 서명하도록 하여서 청구 요건을 대폭 완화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리가 되면은 1년 이내에 조례안을 의결해야 하는 거죠. 네, 이러한 부분들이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이 지금 주민이 여기에 우리가 들어가 보면은 이 주민조례 청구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온라인으로 주민 청구나 청구인 서명, 증명서 이거를 언제 어디서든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이 주민조례 발안 제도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청구인 대표자가 조례 제정, 개정, 폐지 청구서 및 주민 청구 조례안을 첨부하여 주민 청구 조례 대표자 증명서를 발급 신청을 받고, 지방의회 의장은 주민 청구 조례 대표자 증명서를 발급하죠. 발급하고 청구인 대표자가 서명 요청권 위임자 신고 및 서면 요청 기간 동안 자격 있는 주민을 대상으로 청구인 명부에 서명을 요청하게 되는데, 시와 도는 6개월이라는 시간을 줬어요. 그러니까 국민동의청원도 이렇게 6개월 줘야 되는 거예요. 6개월. 여기 6개월이라고 나와 있죠. 네, 시군구는 3개월 이내, 3개월. 네, 청구인 대표자 기간 내 청구인 서명부를 지방의회 의장에게 제출하게 돼 있고, 지방의회 의장은 청구인 명부 열람, 이의신청 접수 심사 결정하고 청구인 명부 보존기간 해서 결국에는 심의, 수리각하 부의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이게 외국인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거는 옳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가 분단국이고 휴전국이기 때문에 외국인들 투표권은 그것은 옳지 않다. 외국인이 나중에 이제 국적을 받았을 경우에는 당연히 참여하게 되는 거죠. 대한민국 헌법에 국민이 선거권을 갖게 돼 있지 외국인이 선거권을 갖게 돼 있지 않죠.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변화가 된 그러한 부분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결국에는 이러한 주민조례 발안법이 국민입법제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법을 개정하고 또 폐지하고 제정하는 것을 국민이 직접 하는 거죠. 지금 국회 국민동의청원 우리가 하고 있는데 그 국회 국민동의청원이 의무화 시켜야 돼요. 6개월 시간을 주고 그 다음에 이게 5만 명이 동의하게 되면은 무조건 이 1년 이내에 이걸 의결할 수 있게끔 강제화 시켜가지고 이것을 바르게 실현시켜야 된다. 근데 이제 우리 국민들이 올해 이제 주민조례 발안법이 시행이 됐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국민입법제에 대해서 이제 요구가 본물처럼 터져 나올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러한 부분들을 철저하게 관심을 갖고 참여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